아이돌은 약간 이런 거라면은 그러니까 카메라를 봐줘야 돼요.
네.
근데 연기는 이거 진짜 질문 신박합니다. <laughs> 아, 30대 추억을 한번 만들어보자. 그리고 팬들도 너무 만나고 싶고. 안녕하세요. 뉴스1 연예 뉴스 연예 제가 NG 진짜 많이 내요.
연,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뉴스1 연예TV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뉴스1 연예TV 시청자 여러분들. 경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딴딴 댄스 딴딴 댄스 딴딴 댄스.
오빠 나 몰라? 우리 본 적 있잖아.
저 언더커버에서 고윤주의 청춘 시절 역할을 맡았던 경리라고 하고요. 좋은 선배님들과 감독님 그리고 작가님들과 함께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윤주 역할을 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사실 우리 이제 경리 씨가 연기가 처음이 아니잖아요.
네.
이제 엠넷의 전설로 남은 음악의 신에서도 활약이 아주 대단하셨는데
아, 음악의 신. 네네. 그것 때문에 오신 거예요, 지금?
그래.
혹시 만약에 시즌 3를 한다면 하실 생각이 있으신지.
네. 시즌3 하면은 당연히 제가 하고 싶은 생각이 있고요. 그런 시트콤류의 그런 거 한번 또 해보고 싶어요. 진짜 저의 그 성격대로 했었거든요. 이렇게 상황만 주어지고 했던 다들 애드립들이어서 그래서 좀 편하고 재밌게 나왔던 것 같아요.
언더커버 촬영하시면서 액션이 재밌다고도 하셨고 되게 체질인 것처럼 찰떡같이 붙었다고도 표현을 하셨잖아요.
네. 네.
혹시 다음에 도전해보고 싶은 장르는 더 큰 액션인지 아니면 다른 장르인지.
아, 저 뭐 로코 뭐 이런 것도 해보고 싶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성격이 반영이 많이 된 시트콤 같은 것도 해보고 싶어요.
비하인드에서 제가 봤을 때 약간 팍 하고 아이돌이실 때는 이제 약간 이렇게 하셨는데 이제 액션은 팍 하고 약간 이렇게 가신다고 해서 그 쪼를 약간
네. 네네네. 네. 네네네. 아, 좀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여드릴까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이돌은 약간 이런 거라면은 그러니까 카메라를 봐줘야 돼요.
네.
근데 연기는 약간 이렇게 여운을 남기는?
쿨해, 쿨해.
<laughs> 잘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운을 좀 남기더라고요. 카메라 쳐다보면 안 되고. <laughs> 네.
진짜 액션 씬을 저도 봤는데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혹시 막 하시면서 다치시거나 이러시진 않았어요?
아, 구두를 신고 하는 거였어가지고 제가 제자리를 차가지고 <laughs> 멍은 들었었는데 근데 막 그렇게 막 과격하게 막 하지 않고 제가 이제 발차기 하고 이런 부분들이었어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아니 근데 보니까 그때 구두 신고 하셨는데 그때 엄청 추워가지고 근데 추울 때 구두 신으면 또 너무 아프잖아요, 발.
엄청 이거 진짜 질문 신박합니다. <laughs> 아니 진짜 운동화 신어도 겨울에는 발 시렵잖아요. 그때 거의 동상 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발이 다 얼었었어요. 회사분들이 이거 난로 들고 오셨어가지고 다행히도 이제 슛 끝나면은 계속 다리 대고 있고 계속 이렇게 했었거든요. 핫팩도 막 위에 올려놓고. 네, YNK 식구들 감사합니다. <laughs>
최근에 문명특급 컴눈명 무대에도 이제 출연을 하셨잖아요.
네.
혹시 되게 오랜만에 멤버들과 호흡을 맞추면서 좀 좌충우돌 약간 우당탕탕 이랬을 것 같은데, 예, 혹시
네. 아, 우당탕탕. 네. 그럼요. 그 대기실에서 엄청 요즘 근황 얘기도 많이 나누고 했지만 제가 요즘 오마이걸 분들한테 엄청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막 던던 댄스 엄청 쳐가지고 다음날 멤버들이 경리야 너가 너무 쳐가지고 꿈에도 나왔다고.
던던 댄스?
<laughs> 던던 댄스 던던 댄스 던던 댄스 <laughs> 저스트 댄스.
아유, 완전 현역 아이돌이죠.
<laughs> 멤버들한테 막 전파시키고 오랜만에 이제 멤버들 만나서 얘기를 하는 그 대기 시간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원래 어릴 때 친구들이 나이 들어서 만나도 되게 좋잖아요. 어제 만난 것 같고 약간 그런 마음 드셨겠어요.
네. 네, 그래서 진짜 네, 천군만마를 얻은 느낌이에요. <laughs>
컴눈명 이제 관전 포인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관전 포인트는 아무래도 각자 생활을 하다가 막 진짜 유튜브 하는 친구들도 있고 막 연극, 뮤지컬 그리고 지금 결혼해서 육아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분들이 다 만나가지고 이렇게 같이 한 게 관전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요. <laughs> 네.
되게 뿌듯하셨을 것 같아요. 어쨌든 잘 모일 수 없었을 수도 있는데 다 모여가지고.
네. 그쵸. 저희는 이제 하나의 추억을 또 만들어 보자 해서 저희가 다 30대거든요.
와, 30대 다예요.
<laughs> 네. 저희 막내가 지금 30대예요.
네.
30살, 30살인데, 아, 30대의 추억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리고 팬들도 너무 만나고 싶고, 그래가지고 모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제가 다방면으로 활동을 할 텐데 관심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laughs> 네, 뉴스1 연예TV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경리의 인터뷰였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끝나고?
옛날식.
<laughs> 아니, 그때도 저 <laughs> 이제.